할렐루야, 하나님을 전합니다. 가천에 나눌 말씀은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 여러분에게 하나 여쭤볼 거예요. 사람이 뭘 먹고 살까요? 이렇게 질문을 하니, 아, 소고기, 불고기 먹고 살지 라고 하시는데, 그런데 소고기, 불고기를 먹기보다는, 그러려면은 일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육으로 먹을 수 있는 것이 나오지요. 예, 통하여서 사람은 뭘 먹고 사느냐? 예, 일을 먹고 삽니다. 그런데 이 일 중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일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에, 참 신들린 듯이라고 하죠. 예, 각종 신입니다. 예를 들면은 축구신, 농구신, 야구신, 예, 그리고 연기신. 어떤 이는 코미디를 참 잘합니다. 그리고 또한 아울러서 어떤 이는 예, 손에 예, 아주 그냥 능력을 주셔서 예, 글을 잘 쓰고 그림을 잘 그리고 어떤 이는 노래를 그렇게 잘 부릅니다. 예, 통하여서 예, 이런 예, 각종 신의 예, 그런 예, 일은 예, 하나님께서 주셨죠. 예, 왜, 왜일까요? 자기가 누군지도 모르고 태어난 자기가 어찌 뭐가 뭔지 어찌 알았겠습니까? 예. 통하여서 예, 사람 안에서 일어나는 내부적인 예, 일이죠. 예, 내부의 사람 내부에서 그 예, 천부적 사명, 예, 천직이죠. 예, 그래 통하여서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누구실까요? 가천에 나눌 말씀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공기바람 같은 영으로 사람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이지요. 예, 그런데 이 내주하신 성령께서 저에게 예, 사명을 예, 주십니다. 어떤 사명이느냐? 이런 모든 에, 각종 신이라는 에, 일생밖에 살 수 없는 그런 각종 신, 곧 킹 레전드들에게 에, 정말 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일깨워주는, 그래서 그 일들이 당신들이 가지고 태어난 거야. 하나님께서 주신 천직이요 사명이요 이지 않느냐고. 그러니 천부적이라고 하지 않냐고. 그 일이 하나님께서 주신 일이지 않느냐고. 통하여서 그 하나님께 한번 이제는 몰랐으니까 묻지 않되, 그러니 이제는 알았으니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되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충성스러운 사명을 감당